이렇게
얘들아, 이제 우리 얼른 해보아요.
개웃기네.
고전시가를 해보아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정말 저는 지금 애기처럼 느껴지는 순간이에요.
저희가요?
어, 너희가 정말 애기처럼 느껴져.
갑자기.
선생님이 일주일 동안 애기를 보고 왔는데 너희가 정말 애기같이 느껴졌어. 봐봐, 이거 봐. 얼마나 애기야.
예?
사탕 달라고 하는 것 좀 봐. <laughs> 얼마나 애기야.
어, 나도 주면 안 돼?
와, 봐, 이것도 애기야, 애기. 자, 우리 핵심 노트부터 볼게요.
나도. 저도요. 어? 이거 맛있는 거 어떻게 알고?
동진이 망했다.
16쪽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16쪽부터.
나
16쪽부터 볼게요.
없어?
정진아, 너 몇 쪽 필요했어?
네, 16쪽이요.
15조.
16쪽.
아,
일단 봐봐. 고대가요부터 나오거든. 우리 오늘 고대가요부터 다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거는 적용이라고 하면 돼. 실전 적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노트 하나 꺼내고, 그다음에 요 책 꺼내고, 삼색펜 하나 있어야 되고, 또 형광펜 하나 있어야 돼요.
형광펜 없는데.
보면요. 고대가요의 개념, 고대 부족 독자 시대부터 삼국시대 초기까지 불린 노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왜? 하람이 주고 싶어? 왜 쳐다봐? 형광펜 하나 주고 싶어?
진짜 있나?
어.
와, 진짜 안 뻔했다. 어디야?
쓰레기 좀 버리.
봐봐, 애기잖아, 애기.
아니, 쓰레기 버리는 게 왜?
애기잖아. 애기야, 애기. 고대가요 특징 볼게요. 원시 종합예술로 발생했다 했는데 우리 이거 배웠죠? 고대가요 애초에 우리가 특징 딱 두 가지를 배웠었어. 배경설화랑 원시 종합예술 이렇게 두 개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때 그랬어. 배경설화는 이 노래마다 자꾸 뒷이야기가 있는 거라고. 뒷이야기가 있어서 이 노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원시종합예술은 요때 당시에 노래만 부른 게 아니라 춤도 추고 연기도 하고 하면서 뮤지컬처럼 한 게 원시종합예술이라고 했었죠. 이게 고대가요의 특징이다라고 하는데 우리 그거 했었던 거고, 그 다음에 괄호 2번을 볼게요. 집단 노동요 의식요에다가 동그라미, 그리고 개인적 서정가요에다가 동그라미 화살표 합시다.
사실은 요게 또 중요한데요. 집단적인 거, 집단적이라고 하면 뭐냐면, 자, 어기야자 어기야자 하면서 막 노동하다가 어기야자 어기야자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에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점점 가서는 자기 개인의 감정, 개인의 이별, 슬픈 이야기들을 노래할 수 있는 걸로 발전했다는 거야. 그래서 집단 노동요 의식요에서 동그라미 했잖아요. 화살표로 개인적 서정 가요로 해주세요. 화살표 표시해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개인적 서정, 서정요. 서정이라 하면 정서가 들어갔다는 거겠지. 그렇게 갔고요. 그 다음에 배경설화에도 형광펜 합시다. 배경설화도 함께 전해져 내려오는 게 특징이라고 했었고, 그 다음에 얘들아 4번 보면요. 기록수단이 없어서 구전된다고 했는데 구전이 뭐지?
말로
맞아. 구두로 전달된다라는 뜻이잖아. 말로 말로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다가 나중에 한역되어서 전달되었다 하고 대표 작품이 나와요. 대표 작품 보면요. 구지가 보세요. 집단적 주술적 나와 있죠? 자, 우리 아까 집단적 주술적 의식요에다가 동그라미 해놨잖아요. 거기 구지가로 넘어가서 구지가랑 이렇게 화살표 표시합시다. 같이 연결해 줍시다. 형광펜이나 뭐 펜 같은 걸로 연결해 줍시다. 쭉 밑으로 내려서. 그리고 보면 내용이 이래. 수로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내용이래. 그래서 구지가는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놓아라. 머리를 내놓으면 잡아먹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이게 뭐냐? 그만큼 우리한테 머리를 우두머리잖아. 머리란 함은. 그러니까 머리. 우리한테 정말 정말 중요한 왕 같은 존재를 내려와라. 하늘에서 뭔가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비는 거야. 이렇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에게 왕을 내려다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집단적인 건데 여기에서 공무도화 내용 볼래? 물에 빠져서 죽은 남편에 대한 슬픔. 이건 완전 서정적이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황조가 보세요. 이별의 아픔. 이런 것도 되게 서정적이죠. 이런 식으로 발전했다라는 건데 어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우리 오른쪽에 있는 개념 체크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잠깐 넘어가서 상고시대로 넘어갈게요. 24쪽. 그래서 24쪽에 고대가요 되어 있죠. 보시면 내용상 특징, 초기에는 집단활동이나 의식과 관련된 노동요, 의식요, 집단적 서정가요가 창작되었고 이후에는 개인적 서정가요가 생겼다. 그리고 배경설화가 함께 전해진다. 각각 다 체크해 놓으세요. 집단적 서정가요에서 개인적 서정가요로 화살표, 그다음 배경설화.
국문학사상 최초의 서정시가 형태이다. 이거는 그냥 무슨 말이냐면 시의 최초다. 가장 시에서 우리가 가장 처음에 배우는 거다. 최초다. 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공무도와 구지가 황조까지로 했는데 밑에 보면은 해가랑 정읍사도 나와요. 그래서 요것도 우리 같이 볼 거예요. 왼쪽에 개념 체크는 여러분 숙제할 때 해주세요. 그럼 넘어가서 얘들아, 4 기타 여기 되어 있는 거 있거든? 배경설화와 제목만 전해지기도 하는 거? 이거는 내용이 없는 거예요. 고대가요는 너무 옛날 거잖아. 이거 봐.
아니 쌤 정진이가 여기 답이 나와 있다고 <laughs> 좋아하길래
내가 지금 이렇게
아니, 최대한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워줬어요.
지워줬어요.
이러니까 애기라고 하는 거야. 이러니까. 어? 이게 얼마나 애기야. 얘들아. 어쨌든 보면요.
그렇군요.
내원성사부터 원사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요것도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한번 보시면 됩니다. 넘어가서요. 우리는 쭉쭉쭉 가서 001 공무도화가부터 보겠습니다. 공무도화가. 얘들아, 거기 있잖아. 시인이 누구라고 나와?
백수 광부야.
백수광부의 아내라고 나오거든? 이거는요, 사실 작자 미상이야. 사실 작자 미상인데 얘가 배경설화가 있다고 했잖아. 배경설화를 바탕으로 봤을 때의 작가가 아내라는 거예요. 이때 백수광부가 뭐냐면 하얀 머리가 희게 샌 백수 방 미친 남자의 아내라는 거야. 머리가 희게 샌 미친 남자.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머리가 희게 샌 미친 남자. 머리가 희게 샌. <laughs> 머리가 샌. 머리가 흰머리야, 흰머리.
머리가 솟았다.
미친 남자. 미친 남자는 어떻게 생겼을까?
천재 과학자. 저는 술 취한 거 아니에요?
<laughs> 미친 남자입니다. 그래서 백수광부란 머리가 하얀 미친 남자인데 왜 머리가 하얀 미친 남자인지 이 내용을 보면 알아요. 근데 그걸 보기 전에 우리 우선 배경 설화부터 보겠습니다. 정진이가 읽어보세요. 고조선의
어디요? 아, 고조선의 뱃사공 광리사고가 새벽에 일어나 배를 저어 가는데 백수 광부가 머리를 풀어헤치고 술병을 들고 물속으로 들어갔다.
2배속,
뒤따르는 그의 아내가 말려도 미치지 못하여 결국 그 사람은 물에 빠져 죽었다. 이에 그의 아내는 가지고 있던 공후를 타며 노래를 불렀는데 이 노래가
2배속, 3배속, 4배속, 5배속.
아니, 예.
노래를 마치고 나서 그 아내도 물에 몸을 던져서 죽었다. 관리자가 집에 들어와서 그의 아내 여옥에게 말했대요. 그래서 여옥이 그 말을 듣고 슬퍼해서 공구를 가지고 그곳을 본받아 타니 듣는 사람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하였다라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거 뭔 내용이냐면요. 그러니까 여기 저기 보면은 저 그림 보이잖아요. 이 그림에 있는 요 강 같은 곳에서 미친 남자가 미쳤으니까 몰라. 뭔지도 모르고 어 하면서 물에 빠져서 죽은 거야. 그래서 아내가 이걸 보면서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리려고 했어. 그래서 어 어 어 어 하고 죽은 거야. 죽고 나 죽었어.
잃어버린 건 아니야.
<laughs> 죽었어. 죽으니까 어때? 아내가 너무 슬퍼서 따라서 가는 거야. 따라서 죽으러 간 거야.
어?
따라서. 그래서 따라서 이의 아내도 막 공구를 타면서 노래를 불렀대요. 공구랑 그냥 악기 같은 거야. 악기 보면서 막 노래를 부르면서 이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그 노래가 뭐냐면 이 노래입니다. 위에 보세요. 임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임은 그의 물을 건너시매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가신 님을 어이할꼬 꼬꼬꼬 하면서 <laughs> 이 노래를 부른 거예요. 노래를 불러서 아 슬프다. 그래서 이거 뱃사공이 뭐야? 뱃사공 얘들아?
네,
배 젓는 사람이 거기서 마침 아니 뭐 말리지도 못할 망정 계속 젓는 사람이 아 참 슬픈 이야기야 하면서 아 슬프다 구경하다가 그래서 아내한테 가요. 아내한테 가가지고 아내 여옥이가 살고 있어요. 여기서 여옥이가 어 정말요?